이번엔 카우프로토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차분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화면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노출되고 있으니까 제가 이 자리에서 구체적인 진입가나 손절가, 목표가를 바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보유자분들이나 좀 더 디테일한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흐름과 분위기를 중심으로 말씀드릴게요. 우선 금일 카우프로토콜 가격은 삼백육십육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의 흐름을 보시면 구월 중순엔 오백 원 위쪽까지도 반등을 시도했지만 이후 하락 압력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지금은 삼백육십 원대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거래량을 보면 특정 구간에서 급격히 튀어오르는 패턴이 나오다가 바로 조정이 들어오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죠. 이는 단기 매수세와 매도세가 굉장히 치열하게 부딪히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최근 며칠간의 움직임에서는 큰 폭의 변동성이 나타났는데 이는 단순한 개별 매매자들의 움직임을 넘어 단기 세력의 진입과 이탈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지난주부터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런 전반적인 분위기가 카우프로토콜 같은 중소형 알트코인에 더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대장주격인 비트코인이 방향성을 잡지 못할 때 작은 alt들은 더 크게 흔들리는 법이죠. 그래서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불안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간이야말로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다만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 직접 알려드리기보다는 관심 있으신 분들이 별도로 문의 주셔야만 확실한 자리들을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 이슈를 조금 정리해보면 카우프로토콜은 디파이 환경에서 탈중앙화 거래와 유동성 최적화에 초점을 맞춘 프로젝트로 꾸준히 업데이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엔 cross-chain 유동성 공급과 관련된 기능 확장 소식이 있었는데 이는 멀티체인 디파이 환경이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분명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특히 거래 수수료 절감, 체인 간의 원활한 교환 가능성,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강화 같은 부분들이 중장기적인 가치를 높여주는 요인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기관과 파트너십 확대 기대감입니다. 카우프로토콜은 단순히 소규모 개인 투자자들만의 장터가 아니라 점점 더 많은 디파이 플랫폼과 연동되고 있습니다. 이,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동성 증가는 장기적으로 가격 안정성과 성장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재료들이 곧바로 가격에 반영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술적 진보와 시장 내 포지션 강화가 실제로 반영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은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차트상으로 보시면 단기적으로 삼백육십 원 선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지만 이탈할 경우엔 추가 하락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반대로 단기 반등세가 유입된다면 다시 사백 원 위쪽까지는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조급하게 매도하기보다는 본인의 투자 성향과 리스크 감내 수준을 분명히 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불안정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조정과 함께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소위 세력들의 장난이 통하기 좋은 구간이죠. 따라서 단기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멀티체인 확장성, 디파이 내 입지 강화라는 큰 그림이 있기에 시간이 지날수록 잠재력이 부각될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가격은 확실히 변곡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순히 떨어지고 있다고 해서 끝나는 그림이 아니고 반대로 오르고 있다고 해서 바로 추격하기도 쉽지 않은 자리죠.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것처럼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가 같은 부분은 반드시 개별적으로 확인하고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개별 상황에 맞는 보다 구체적인 타점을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카우프로토콜은 지금 단기적 불안정 속에서도 분명한 성장성과 확장성을 가진 프로젝트입니다. 차트는 흔들리고 있지만 프로젝트 본질은 무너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보유자분들에게는 아직 희망을 가질 만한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떤 전략으로 접근하느냐죠. 기회와 리스크가 동시에 공존하는 시장 속에서 현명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오늘 설명을 끝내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 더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중요한 숫자부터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왼쪽 휴대폰 화면을 보시면 문자가 하나 도착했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에 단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끝이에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그날의 급등 코인, 급등 종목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무 코인이나 아무 종목이나 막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코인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움직이는 녀석들만 엄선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자를 보내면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즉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헷갈릴 틈이 없어요. 그냥 보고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타이밍 알려주면 팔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머릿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가능할까? 그냥 스팸 아니야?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의심 갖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알아요. 그런 광고 보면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직접 실행하기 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직접 소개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이 전략, 이 타이밍 하나같이 허투루 준비 안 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저희도 진행 안 하죠. 정말 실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구독자분은 종목 들어갔는데 그날 오후에만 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며칠 전에 또 문자 받자마자 들어갔던 종목은 이틀 만에 삼십칠 퍼센트 수익. 이게 단순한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 패턴, 거래량 분석, 심리 흐름까지는 다 체크한 전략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동그라미 그리는 이 부분 보이시죠? 모든 정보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시작해볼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하나만 보내면 돼요. 급등, 이 두 글자. 진짜 딱 이 두 글자만 보내면 그날의 추천 종목과 매매 전략이 문자로 바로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행하는 사람만 이 기회를 잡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투자라는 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봐도 어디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매수, 매도 전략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 한탕주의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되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에 따라 리스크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부분 제가 밑줄 쫙 그을게요. 단기간 수익 극대화, 이건 단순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들어가고 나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장 초반 시장의 분위기 파악할 필요 없이 문자 받은 그 종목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이면 충분해요. 괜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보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확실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겁니다. 내가 써봤고 효과를 봤고 지금도 계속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요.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에 허덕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전략 하나로 꾸준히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정보의 차이예요. 그리고 실행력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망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계좌는 그대로일 겁니다. 변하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면 거기서부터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지금 이 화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입니다. 여기 다시 강조합니다. 문자 내용은 단순하게 급등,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당일 추천 종목, 정확한 진입가격, 매도 타이밍, 손절선까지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도 보이시죠? 코인 육육일일.
카톡으로도 문의 가능하니까 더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접근하셔도 돼요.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코인 육육일일. 여러 채널로 열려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기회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도 분명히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이 잡을 수 있습니다.